지금 맨정신인 거지. 나 느꼈다. 레코드.
그게 아니라 우승 상금 다 없어질 수도 있어.
자, 현규님 이름이랑 주소 말씀해 주시면 돼요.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패키지가 어디까지야?
아.
비행기 표 아니야?
호텔까지. 오! 야!
몇 박인데? 아, 내가 계산해 주려고 하는 거야 지금. 그래도 5박 상금 절반 10명 기준 다 했어.
와.
표정이 안 좋아졌어 갑자기. 나쁘잖아요.
하나 빼고 갈거.
가입고 아까 현규가 이거 한 게 너무 웃겼대.
자.
현규가 호텔을 커버하면 내가 엔터테인먼트는 커버해줘야지.
진짜입니까? 이것도 담았습니다. 제가 황금폰투. <laughs> 경유 내보내도 된다니까. <laughs> 경유 내보내도 돼. 야, 가기만 하면 돼. 가기만 하면 돼. 경유 내보내도 돼. 가는 게 어디야, 얘들아.
형님 여러 개 있습니다.
지금 버스 아닙니다. 버스 안에서 요즘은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아, 그런데 마지막까지 일을 하고 오니라고 지금 배터리가 많이 없어요. 애들이 2에 있다고 했는데 여기 있네, 여기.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안녕. 오, 잘했어. 오, 상현이.
아, 아, 맞아.
상현이 면제 봤지 우리. 우승 축하해 다시 한번. <laughs> 진짜 우승했어 우리 상현이가. 와, 다 있는 거야? 내 것도 있어? 와, 착한 친구, 이 친구. 나이를 또 생각해서 이거 지금 소지? 아, 돼지 아닌 거지? <laughs> 소랑 토끼? 아, 토끼 해야지. 토끼띠 많잖아 여기. 토끼띠랑 인연이 많지. 아, 귀엽다. 상현아 고마워. 뭐야?
열어서 이거를 뒤집으면 뭐가 나와요, 이렇게.
뭐 있어? 두뇌를 쪼개는 거야.
이거를 이렇게 넣으면 베개가 됩니다.
아, 그리고 목베개 안 쓸 땐 인형으로 가지고 다니고.
맞아요.
자, 현규.
안녕하세요.
이거 실은 현규 투어 아니야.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너희들은 없었지.
저희 다 같이 베가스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원래 6시로 만나기로 했는데 왜 두 분은 없으시죠?
<laughs> 맞아. 지금 두 명이 없죠. 너 방금 그 든 걸로 봤을 때 짐이 굉장히 많은데 뭐가 그렇게 든 거냐?
아, 저 원래 maximalist라서.
maximalist였어? <laughs> 하린이 귀여워. 여기도 키티. 핑크?
네.
오, 예쁘다. 신기소리. 오, 금방 끝났습니다. 역시 한국 정말 빨라. 야, 이 향기 그리웠다.
저희가 빨리 온 것 같은데.
줄은 그쪽이 먼저 서지 않았니? 이것도 오늘의 교훈 있잖아. 상현아, 뭐야?
줄을 잘 서야 한다.
그럼 인생은 줄을 잘 서야 된다. <laughs> Hi.
아하.
마지막에 너도 그냥 허겁지겁 뭐 미리 준비 안 하고
대충 싸놓은 다음에
또 피해 느낌이 나죠.
근데 그 와중에 또 놓고 온 게 있어.
그래서 불안해서 못 나오겠더라고. 그 삼연대의 주인공.
너무 <laughs> 줌하지 말아주세요.
역시 현규는 원래 좋고 줌하지 마. <laughs> 부담스러워. 벌써 문제가 생겼습니다. 지금 장내 방송 나오고 있어요.
아, 그래요?
김하린님의 탑승권을 확인하신 분은 라운지 바에 왔어요.
안내방송.
아, 우리 4명이야. 딱 4명입니다. 소희의 취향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걸죠?
아, 일단 항상 풀을 먼저 먹어야죠.
혈당 스파이크?
아, 그럼요.
나도 원래 풀 좋아하는데.
그래?
네.
그래?
버퍼가 있냐? <laughs> 왜 버퍼가 있어? 오, 여기는 좀 이제 뭐 식사 같은 게 있네요. 순서가 되게 좋네. 채소 먹고 단백질 먹고 그 다음에 탄수화물 먹고 이런 순서로.
네, 저 항상 그렇게 먹긴 합니다.
저도 풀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찍어줘도 돼요?
하겠습니다. 아유, 비싼.
저의 화각을 못 믿나 봅니다.
아니에요. 비싼 인력을 내가 또 할 수 없지. 괜찮습니다. 빨리 가서 너 배고프다 했는데 먹어. 먹고 와. <laughs> 뭐 하시는 거죠?
아니, 찬물 받았어요, 찬물.
<laughs> 김이 안 났는데?
아니, 잠깐만, 너무 차가운데?
망한 것 같은데, 너 이거?
맥주 한잔 해야 돼.
보자마자 맥주 마시는 거야, 승현이?
온 김에 제 짜파게티 좀 들어주세요.
<laughs> 야, 승현이의 식단. 짜파게티, 맥주, 떡볶이.
제 다이어트 식단입니다.
안 빠질 것 같은데. <laughs> 야, 이거 안 빠질 것 같은데, 이걸로?
이렇게 먹으면 살 빠집니다. 미국 티셔츠 살.
아메리카. 꼴찌!
너무 너무 지금 얼빡.
현규 투어 멤버들 다 모였습니다.
근데 자꾸 많이 먹는다고 놀리잖아.
지가 안 먹은 걸 추천해주고 있어. 은유의 초이스를 한번 볼게요. 뭘 먹을까, 은유가? 갈비 느낌이지.
나는 무조건 고기지.
이 갈비가 맛있고 언니
나 무조건 고기야.
아씨, 진짜.
니거 하나 니 거지 이거.
승현아, 지금 너 그럼 얘 접시로 쓰는 거야?
내 거 하나 들어야겠다.
언니는 제 픽은 떡.
아, 떡 좋아해?
떡 콩탕이야.
오.
아니, 언니, 은유 언니 주려고.
제가 본 것만 4번째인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본 것만 저 접시 4번째예요. 아, 너 잘 어울리네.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 그래. 현규 근황.
힘들어하다가 시간 해결해 주더라고요.
아직도 얼마나 더 흘러야 되는 거야?
아직 2달밖에 안 됐더라.
어제 2달밖에 안 됐어. 오늘의 OOTD.
여행 가방입니다. 너무 사라.
어우.
동생이도 달아줬어, 동생이.
동생이 다 해주네. 코디까지 해주네, 너. 피디님이. 술 한잔 한 거 아니지, 너 지금. 괜찮지?
원래 해외 갈 땐 기분이 좋죠.
반응 속도가 진짜 빠르다.
밥 먹는 거는 잊지 않고 마스크는 잊는 윤 모양입니다.
밥은 진짜 빨리 잘 먹.
윤 모양. 중요하지 않은 빵! 또 흘리는 하린 양입니다.
야, 근데 하린이 진짜 계속 흘리네.
아니, 나 모든 걸 잃어버려요.
맨 뒤로 가야겠다, 내가. 니 뭐 흘릴 수도 있으니까 내가 맨 뒤에서 가야겠다.
현규야, 너 가이드 같아, 가이드.
여기 번쩍이는 걸 좋아하는 <laughs>
나 찍는 거 아니었어?
현규 투어. 여러분, 지금 제가 왜 깎였어요?
저 여권. 아까 보니까 오빠가
지금 승현이가 지금 여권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와, 나 아주 오빠 유튜브에서 많이 먹고 뭐 잃어버리.
나는 너희들의 실체를 낱낱이 내가 밝혀주겠어.
나 라면 2개 먹는 거 다 찍혔어?
어?
오빠 우리 실체 귀요미인데?
어.
진짜 어디?
귀요미?
우리 실체 귀요미잖아.
아, 그건 다 아는 사실이잖아.
아, 들킬 거 아니야, 아무도 몰라.
아씨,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나 다 아는 줄 알았지.
여러분, 이거 어떡하죠?
다들 몰라.
나 다 아는 줄 알았어.
다들 모르셔.
여러분들의 관심이 이 괴물을 만들었어요. <laughs> 여러분, 제가 맨 뒤에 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 맨 뒤에를 제가 담당해요. 야, 근데 그랜드 캐니언 간다고 말이 없었잖아.
아니, 왜냐면 저기 그래? 야, 우리 어차피 결혼해서 시애틀에 사는 애 있거든? 야, 걔 불러.
아, 진짜 현규 투어 안에 지금 은유 투어를 끼워 넣느니 지금 갑자기 끼워.
그래가지고 우리 처음 끼어넣었어. 첫째 날 가잖아요. 원래 그때 잠을 자야 했잖아. 그때 새벽 2시에 출발해서 별을 보고
미쳤네.
다녀와.
그니까 그래서 봐봐 다들.
오, 이거 겁나 신기해. 손 씻잖아요? 그 옆은 바람이 나옵니다. 오, 와, 많이 좋아졌어. 가기 전에 사진 한번 찍어도 되나? 벌써 밤이 됐어요. 하루 일과가 끝난 것 같아.
라스베가스로 갑니다.
오, 진짜 가.
와, 신난다.
미국 가봤니?
아니요.
아, 처음이야, 나도 미국.
괌밖에 안 가봤어요.
괌도 미국이잖아.
미국 영이긴 하죠. <laughs>
당연히가 저보다 낫네요. 네. 자, 들어가신답니다. <laughs> 여기 또 인솔자. 아, 너무 귀여워, 애들 이거. 쪼로로로. <laughs> 아, 난 여기구나. 아, 이쪽이구나. 나만 좀 떨어졌네요, 애들 저기 있고. 정현이가 선물해준 요거를. 저 혼자 여기고요. 쟤네들 봐. 쟤네들 저기 있습니다. 다 같이 있고. 나이 때문에 잘린 것 같아요, 제가. 아, 이거 그냥 먹었더니 이걸 넣어야 되네. 올리브오일이 따로 있었네. 어쩐지 생야채를 먹었네. 괜찮게 먹었어요? 맛있어요? 도착했습니다. 와, 열기가 83도라고 하더니 진짜구나, 이거.
아, 너무 궁금해. 그 43도라는 게 무슨 기분인지.
와.
건식 사우나인 거잖아, 지금.
그렇지. 와, 여기가 실내인데요, 열기가.
현규가 지금.
이거 은유 거를 지금 현규가 들어주고 있고, 지금 은유 거 캐리어를 제가 끌고 있죠.
아니, 티노 오빠가
아, 너 촬영하니라고?
아, 들어주길래 촬영했어요.
현규가 sweet해요, 항상 진짜.
솔직히 말해서 현규랑 세아 오빠 아니었으면 내 손으로 베가스를 고르지 않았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 또 세아가 있다니까 또.
짧네.
와, 저기 오자마자 저기 베가스 광고 있다. Welcome to America.
라스베가스에 왔다는 뜻.
We are Las Vegas. <laughs> 그거는 우리가 라스베가스인가? Sorry, I'm short English. <laughs> Welcome to Las Vegas Clark County Hollywood International Airport. 괜찮으세요, 바로? <laughs> 와, 저기에 소희를 환영해주는 인파가 많이 몰려있네요.
어디요? 어디요?
<laughs>
저것이 인파인가요?
저거 인파, 저거 인파. 하늘에서.
안녕하세요.
아메리칸.
미스 USA라고 불러주세요.
이런 날씨구나. 와, 와, 장난 아니다, 날씨.
여러분, 자외선이 피부 노화의 제일 직방인 거 아시죠? 한 피부는 토닝 40번 해야 되는 거 아시죠?
아, 그래서 그 정도 해야 돼?
네.
야, 누가 뜨거운 바람 틀었어, 이거 지금. 아, 이거 머리 감으면 그냥 마르겠다.
근데 약간 몸이 좋아지는 것 같기도 해. 좀 찜질하는 느낌?
그런 거 좋아하는 분들은 좋아하겠다.
나
습은 없잖아. 따뜻한 느낌이네요, 그냥. 따뜻한 뽀송한 느낌?
여기서
<laughs> 내 머리 봐. 이거 지금 누가 드라이기로 내 머리 이렇게 말렸냐? <laughs> 내 머리야. 어떻게 된 거냐 이거.
오빠 이게 위험하게 드라이가 돼버리는 것 같아.
쉑쉑버거. <laughs> M&M. 엄청 큰 M&M. 코카콜라.
Seafood. They have a seafood buffet. It's also 빵.
오. 그렇게 막 시원하진 않지만, 어우, 온도차가 너무 난다. Thank you.
마술쇼 보고 싶어서 저는
라스베가스 3대 쇼를 검색하고 있습니다. 마술이 중요하잖아. 배가 고파. <laughs> 밥부터 먹어야 돼 여기는. 아이고 뻗었제요. <laughs> 너는 배가 고프냐 피곤한 거냐?
둘 다.
아까 잠을 못 자가지고 상현이는. 들이 배고프다고 배고프다니까 저도 배고파요.
타코 맛있겠다.
타코 먹고 싶다.
현지인의 입맛에 맞는 타코래.
타코가 근데 원래 그러니까 멕시칸이잖아.
응.
근데 멕시칸의 맛이라는 거잖아. 현지면?
멕시코 모르겠어. 그냥 세아오빠가 현지라 그랬어.
어디가 현지인지 알 수 없지. 상현이 바로 쓰러질 것 같은데 먹고 나서. 자야지. 빨리. 성장판 아직 열려 있잖아 너. 바로 호텔에 이렇게 카지노가 있습니다. 띠리리리리리. 방으로 가고 싶다. 방으로. 저희 all suite로 현규가 또 역시 스위트가 있는 스위트룸만. <laughs> 머스카네. 그 스윗이 그 스윗이야. 올라간다. 탑시다. Thank you. 오.
여기 다 sweet해.
그러니까. 자, 저분들도 다 스위트룸으로. 향이 또 혼자 이렇게 또 독채로 있는. 과연 한번 볼까요? 짜라라라. 와. 이야. 오, 차들. <laughs> 진짜로 공간이 되게 크네. 아, 자동으로 다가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야. 와, 이 view가 멋있네요. 아, 트럼프 형이 저기 보이네. 트럼프 형. 그리고 여기 안에 장난 아닌데? <laughs> 아니, 야, 3명이 아니라 4명도 자겠는데? <laughs>
저희 체크인하고 이제 타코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하린이랑 은유 언니를 1시간째 기다리는 중.
1시간째? 3시간.
아, 3시간.
3시간째 기다리고 있어요.
3시간째. 지금 지각쟁이들.
근데 스위트룸 유튜브로 찍으니까 이미 45분이 넘었어.
그지?
규현이 형이 못 와서 아쉽네요.
아, 규현이 같이 있었어야 되는데.
규현이가 아까 문자 있는데 화상통화 한번 하자고 지금.
좋아요.
10시간 반.
형 화상통화 이거 영상통화예요.
우리가 가고자 하는 곳 바로 앞에 있어요.
타코스 엘 고르도.
뭐라고?
버튼을 눌러야 신호 바뀌는데 저희 안 누르고 있어가지고 그냥 5분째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저희.
야, 눌러야 되는 거야. 그렇구나. 우린 신호등이 그냥 켜진 줄 알았지. 제가 눌렀으니까 이제 켜지겠지. 이제 켜졌네. 지금 소 눈을 현규가 먹여보자고. <laughs>
하나에 4달러밖에 안 하니까. Yeah, everything on it. Can we get a 7 tacos? Everything on it? Thank you.
한 번에 들어갔죠? 오더가? 아, 한 번에 알아들은 거예요, 이거.
여기다 올려놔.
여기다 같이.
형 이거 들어주세요.
내가 이거. 자, 이렇게. 저희가 주문을 받아온 동안 하린이가 혼자 벌써 다 먹었어. 여기 지금 저희 이렇게. 아, 고수향이 좀 진하긴 하네. 저희 또 현지에 왔으니까 고기는 맛있다. 근데 고수가 안 거슬리네. 맛있습니까? 어떻습니까?
맛있어요.
괜찮아요? 맛있어? <laughs> 현규의 먹방. 지금 소 눈알 이거 먹는 거 아닐까? 소 눈알? 이게 포크지?
응.
이거 하나 가져갈게.
누나?
소 눈알.
누가 먹나 누가 먹나 하고 이리에서 바뀌었어.
하린 역시 조금씩 다 맛보는.
네, 조금씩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두 겹이야, 또띠아가. 은유의 먹방. 소희 아까 눈알을 먹었다던.
역시 배우. 와, 역시 배우.
<laughs> 누나.
안 먹었, 안 먹.
처음 식사 좋았네. 아, 근데 너무 예쁘긴 하다. 지금 이게 안 담깁니다. 바람이.
나 그냥 여행 가서 행복할 것 같아.
<laughs> 너무 유명한 인기. 아, 바람 때문에 머리가 아, 혀를 못 찍어주겠네 이거.
머리가.
<laughs> 인기 유튜버 은유.
전 그냥 유튜버고?
저기 하린이. 현재 합방 한번 해야지. <laughs> 야, 우리도 합방해야지.
근데 오빠는 우리가 뭐 해야지? 뭐 컨텐츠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니네 모시고 게임을 해야 되는데 한번.
그 각 잡고 한잔 하면서 포커라도 좀 해야겠어. 간만에.
심야 토크?
왜냐면 우리 그동안 최근에 만났을 때는 다 카메라 없이 만나가지고.
맞아. 한번 썰을 한번 또 풀어봐야지.
이게를 풀어봐야지.
같이 오니까 진짜 좋다. 밤 야경이 지금 저렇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와.
그러니까 대만 게임 가고 이럴 때는 막 으랑 이러면서 그거 해도 된다고 해서 막 했는데 요거는 건들면 안 될 것 같아서.
아, 지금 높은 곳까지 갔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지금.
그니까.
야, 우리 어디야? 야, 우리 버리고 간 거야, 애들이? 길을 잃은 3명, 저희. 맥라렌의 정신이 팔려가지고, 저희.
맥라렌 근데 정신 팔릴만 발렌시아가를 제일 좋아해요. 또 약간 저런 말했잖아. 나의 직업이 락시클.
은유의 락시클루.
<laughs> 이런 테이블.
블랙잭.
블랙잭? 세하고가 블랙잭 절대 하지 말랬는데 블랙잭 꼭 하고 싶어.
하지 말라는 건 꼭 하려고 하지. 야, 카드 보자마자 눈동자가 커졌어요, 지금.
카드 여기다 카드 치는 데인가 봐요. 아니 근데 룰렛 돌리는 것보단 카드는 뭘 해보는 거니까.
베가스는 베가스다, 진짜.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드디어 상봉했습니다, 상봉.
버드 라이트 제일 많이 먹어.
또 있어.
다 맥주 먹을 때 하나 아이스티.
레몬 넣어줘. 레몬, 오케이, 레몬.
달달한 거 필요 없어.
증을 놓고 와서 지금 못 먹는다고? 너무 슬퍼 보여. 검사하면 보통 좋아해야 되는데 한국에서는 <laughs> 슬퍼하는 저. 그래서 non-alcohol?
Non-alcohol.
네, 맛있어 진짜. Cheers.
근데 이건 승현이의 view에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요거 지금 그래서 승현아, cheers.
아, 너무 얄미워.
아,
Thank you so much.
감사해요.
just water, just water. 가볍게 펍에서 맥주 마시고 저희는 마트로 향하고 있어요. 살 물건들이 좀 있어가지고. <laughs> 굉장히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이거 찍는 거 같아서.
역시 센스 있어. 난 널 찍고 있다. <laughs> 네, 밤입니다.
저희 호텔.
아,
여의도다, 여의도.
여의도, 여의도 누구냐? 누구냐 여의도? <laughs> 용산이다. 누구냐 용산이다. 술도 안 먹는 취했냐 너 지금.
맥주도 안 주는 미국.
이래서 교훈이 있었지. 술 먹으려면 신분증 꼭 갖고 다녔죠.
여기에 여권을 헤나로 해가지고.
실물을 갖고 다녀야죠. 실물. Real. 저희 맥주를 먼저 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오, 뭐야 이거 너무 귀엽다.
야, 이거 지금 뭐냐?
치즈볼이다 저거. 자, 안주 치즈 소주 아니야? 순하리. 소주가 있네.
버드라이트, 살도 안 쪄.
이거 버드라이트. 자, 와인이 있습니다.
와, 크리스탈도 파네.
샴페인 크리스탈 400이고 오퍼스원이 500.
크리스탈.
아, 마트. 오케이, 다들 물을 원하는. 그래, 놓고 나눠도 되겠다. 미국의 프링글스는 과연 얼마?
와, 근데 프링글스 진짜 나도 녹색이 제일 좋아.
아, 녹색이 제일 맛있어, 프링글스. 여행 목표가 살 빼는 거라고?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코너에서 기다리는 거 보면 M&A 아니에요, 이거 M&A. <laughs> 치토스 먹고 싶다. 내가 치토스 정말 좋아했는데.
나도
너 약간 입맛이 나랑 비슷한데? 초코에 치토스에 사워에.
바나나킥 콘칩 좋아해? 헉!
오씨.
만났다, 내 과자.
저스틴?
저스틴.
Hi. 저스틴도 봤으면 좋았을 텐데.
Extreme sour brain freeze.
아, 근데 캔디네. 나 캔디는 별로 안 좋아해.
아, 캔디야? 에이.
나 젤리나 초콜릿 좋아해.
아, 다 똑같아, 다 똑같아.
우리 좀 까까 취향이 비슷한 것 같아.
아씨, 까까메이트를 만났어요.
까까메이트 같아, 약간.
까까메이트. 승현이가 과자 이거 가져올 때 내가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거든.
사워크림! 나도!
승현이가 골랐어.
나도!
이것도 내가 가져온 거야, 사워 크림.
야, 나도!
아, 세 명 똑같아요 지금.
아니야.
다들 자기가 좋아하는 코너에 있는 것 같아. 근데 우리가 있는 코너가 비슷해 지금. 똑같은 제품인데 왜 이건 3고 이건 2 세이브지?
여기만 인가? 왜 이상해.
선착순인가? 먼저 집으면 3이고 늦게 집은 사람 2.
이거 하나.
좋아하는 소사과. 우리 짐을 좀 나눠볼까요 그럼? 선크림이랑 그건 네가 챙기고.
네.
자, 우리 maximalist의 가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다 저 빌 다 싸서.
님은 벌을 챙겨오면 너무 커서 티슈?
야, 티슈보다 리무브 통 하나가 더 작은 것 같은데. 야, 선이 되게 많아.
아니 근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니니까.
보조 배터리 상현이한테 제가 신세도 졌지만 몰랐는데 이건 이렇게 쓰더라고요, 콘센트를. 현규가 가져온 이걸 연결하고 그 다음에 상현이가 가져온 <laughs> 이걸 연결하고 그 다음에 이건 제가 가져온 걸.
세 배로 줄이기.
저희 세 명의 힘이 합쳐서 <laughs> 겁나 길어지는데? 한잔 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맥주 한잔하고 자려고.
네. 드디어 승현이가 술을 마실 수 있다.
맥주 마실 수 있어. 아, 드디어 맥주.
야, 우리 짠 한번 하고 짠. 살 것 같아요? 이말, 와, 야, 안 멈춰. 야, 너 원샷 하는 거야, 맥주를? 생각하십니다. 와, 너무 고생했어.
Welcome to Vegas. 밥을 안 먹었어?
솔직히 배고픈 주체가 누구야? 소희랑 승현이야?
난 배고프긴 해.
소희까지잖아.
저는 배고프지 않아요.
This is one combination beef roll. Black bean.
이름이 뭡니까, 이거? 잘 나간대. 잘 나가는 거야? 그냥 잘 나가면 됐지 뭐. 이름 뭐가 중요해, 잘 나간대. 요것도 beef? Beef?
아, 나 베가스 온 중에 제일 재밌어. 이렇게 뭔가 북적북적 오는 게 너무.
술 먹. 아.
이거 맛있다. 크림치즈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맞아, 맞아. 그런 느낌.
그러니까 요거 말한 거야? 자, 요게 그렇게 베스트셀러라고 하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먹방.
티노 오빠 술 왜 안 먹어요?
기다려봐. 먹고.
병은 취하진 않아서 먹어도
응?
아, 먹으나 안 먹으나 똑같으니까.
항상 취해있어 그냥. 와우. 근데 이거 맛있네요 여러분. 크리미하네.
진짜 맛. 이거 꼭 드시러 오세요.
베가스에는
이 이름이 지금 우리가 뭔지 모르고 있는데 저는 무조건 이러고 시작해.
근데 이렇게 생긴 거 달라고 하면 돼요. 크림치즈 크랩 란돈.
그러니까 우리는 못 볼수록 좋다고 우리도 얘기했어.
이 시간에 내가 쓱 나타나면 형 오늘도 해내셨군요라고 하면 되고, 내가 만약에 니네 점심 먹을 때 나타나면 진짜 슬픈 거니까 갑자기 어디야 얘들아, 형 갈게.
좋은 거. 다 밤에만 보면 되잖아, 밤에. <laughs> 슬프다, 야, 그런 말 하지 마.
방금 오빠가 클럽 쏜다고.
아, 형 왼빵해요.
됐어, 내가 샀고. 됐어, 내가 샀고. 됐어, 내가.
와, 됐어, 내가 뭐 니네한테 유명한 거.
체인스모커스 유명한 DJ.
세야.
테토남이죠.
<laughs> 야, 설마 얘가 에겐남이겠냐?
테토가 뭐야? 에겐남은 뭐고?
이런 감사한 순간은 항상 담기로 했습니다. 자, 우리가 온 곳 보킴롱. 맛있습니다 여기. 여러분.
하루가 금방 갔다.
그죠? 뭐야 여기는?
안녕하세요.
방탄이래. 방탄. 아, 우리가 방탄하지 지금. 세아 <laughs> 클럽 벌써 아니.
거지.
다 찍어 뭐예요?
난 아이폰 전문가라고.
지금 세아 혼나고 있어. 이제 봄을 올 거야.